다음 보기의 도형 중 교선이 모두 곡선인 도형을 고르시오. 자, 교선 뭐예요? 교선. 교선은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선을 얘기하죠. 자, 그럼 봅시다. 기역. 교선 살펴봤더니 모두 직선이에요. 그죠? 그럼 니은을 보니까 면과 면이 만나서 생기는 교선이 모두 곡선이다. 그죠? 그다음 디귿은 보니까 교선이 없고 리을은 교선이 모두 직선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선이 모두 곡선인 도형은 니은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육면체에서 교점의 개수, 교선의 개수, 면의 개수가 바르게 짝지어진 것은, 자, 직육면체는 입체 도형이다. 그죠? 자, 입체 도형에서 자, 우리가 알고 있는 거는 교점의 수는 꼭지점 수와 같고요. 그죠? 교점. 그 다음에 교선의 개수는 모서리 개수와 같을 거고요. 그 다음에 우리 면의 개수 한번 찾아봅시다. 꼭지점 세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개죠. 그 다음에 모서리 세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2개죠. 면은 옆면 4개, 밑면 2개, 6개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교점 8개, 교선 12개, 면 6개인 거 정답은 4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은 입체 도형에서 교점의 개수를 A, 교선의 개수 B, 면의 개수를 C라 할 때 A 빼기 B 더하기 C의 값은, 자, A부터 찾아봅시다. 이미 입체 도형이라고 했으니까 교점의 개수 A는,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인 걸 확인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교선의 개수, 모서리의 개수 찾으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 다음에 아홉, 열, 열하나, 12개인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면의 개수 C 보면, 자, 면이 지우고 천천히 살펴보면 윗면 4개, 아래쪽에 또 4개. 그래서 합해서 면이 8개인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우리 구하는 값 계산해 볼까요? C는 6 빼기 12 더하기 8이니까 2인 걸 알 수 있습니다. 정답은 5번입니다.